안녕하세요. 김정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삼 번 우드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삼 번 우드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이 삼 번 우드는 바닥에 내려져 있고 우드 타입이기 때문에 뒷땅을 치거나 top ball을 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 부분이 공의 위치가 달라져서 혹은 공의 위치를 몰라서 이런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공의 위치를 선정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은 내가 어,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을 했을 때 이 채가 떨어지는 부분, 이 채가 떨어지는 부분에 공을 놔두게 되면 뒷땅이나 top ball이 나오지 않게 돼요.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채가 떨어지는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그 부분을 고려해서 연습 스윙을 하신 다음에 공의 위치를 선정하시면 되는데, 이게 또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 오르막, 내리막, 옆라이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이 삼 번 우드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내리막 라이, 뒷 오른발이 높은 라인은 사실 삼 번 우드를 치는 거를 프로들도 굉장히 어려워해요. 왜냐면 탄도가 낮아지고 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많이 어려워들 하는데, 프로들이 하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내리막 라이에서는 항상 왼발을 좀 여시고 가운데다 놔두셔도 상관없어요. 왼발을 좀 여시고 열되 약간 뒤로 빠져있는 게 좋아요. 일자보다는 왼발이 살짝 빠져있는 게 좋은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공을 어프로치에서 띄울 때를 생각하시면 훨씬 쉬울 것 같아요. 이해하시기가. 이렇게 해서 왼발을 뒤로 빼고 가운데다 놔두고 채를 똑같이 들어서 치게 되면 탄도가 훨씬 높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평지에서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공이 오른쪽으로 생크가 나거나 혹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렇기 때문에 평지에서는 이런 방법을 잘 쓰지 않습니다. 평지에서는 그냥 연습 스윙을 하고 똑같이 서서 연습 스윙을 하고 그곳에 채가 떨어지는 곳에 공을 놔두고 똑같이 어드레스를 쓰신 다음에 스윙을 해주시게 되면 훨씬 쉽게 공을 치실 수가 있죠. 근데 공의 위치를 확인하시는 이유가 뒷땅과 top ball을 방지하기 위해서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삼 번 우드뿐만 아니라 모든 채들이 땅에 떨어지는 채는 divot를 항상 신경 쓰셔야 되는데, 이 삼 번 우드는 쓸어쳐야 되나요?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쓸어치는 채가 아닙니다. 이 채도 똑같이 아이언처럼 치지만, 똑같이 치지만 이 채는 바운스가 넓죠. 아이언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삼 번 우드는 넓기 때문에 divot가 비교적 덜 나고 쓸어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마지막 오르막 라인은요. 왼발이 높은 라인은 이 공을 왼발 쪽에 놔야 되나요? 오른발 쪽에 놔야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채가 이 각도가 올라가게 되면 확실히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공을 왼발 쪽에 놔두지 않아도 공이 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을 항상 원래 놓던 것보다 공을 오른쪽으로 두 개 정도만 놓으시면 항상 좋은 각도로 공이 날아가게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채를 떨어뜨려 보는 게 좋아요.
근데 오르막 라이에서는 많은 분들이 올려치시기 때문에 이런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을 두 개 정도라는 공식을 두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것도 많은 분 이 레슨을 들으시고 한번 채를 떨어뜨린 동작을 많이 해보시면서 그곳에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근데 오르막 라이에서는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게 뒤에 체중이 남는 건데, 체중이 남게 되면 뒷땅을 치실 확률이 너무 높아요. 삼 번 우드는 굉장히 예민하고 더 어려운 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심하시게 되면 오르막 라이에서도 뒷땅이나 top ball 없이 훨씬 쉽게 삼 번 우드를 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